광고주들이 가장 먼저 찾는 믿고 쓰는 얼굴. 이천이십오 년 한국에서 가장 많은 광고 계약을 체결한 top 십 가수의 브랜드 영향력은? 광고판 한복판이 점점 더 커다란 컬러풀 스테이지로 변해가는 요즘, 브랜드들이 톱스타를 찾는 기준도 달라졌습니다. 이젠 단순히 얼굴이 잘 알려졌느냐보다 별표 별표 이 사람이 진짜 내 얘기를 대신해 줄 수 있느냐 별표 별표가 더 중요해졌죠. 그리고 그 역할을 가장 찰떡같이 소화해내는 분야가 다름 아닌 별표 별표 트로트 신, 신, 별표 별표들입니다. 사랑하는 음악과 팬덤 열기를 그대로 들고 와 매출 그래프라는 새로운 악보에 음표를 찍어주는 이들의 힘은 상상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막걸리부터 은행, 지역 특산물, 자동차, 화장품까지 이들의 이름이 붙으면 상품은 곧바로 찐이라는 태그를 달고 에스엔에스를 폭주합니다. 덕분에 광고주의 레이더망엔 어느새 트로트스타 인덱스라는 별도의 카테고리가 생겼고 지금 이 순간도 가장 핫한 목소리를 선점하려는 경쟁은 치열합니다. 과연 노래 한 곡으로 브랜드의 운명을 뒤바꿔 놓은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조용히 이어폰을 꽂고 숫자 버튼이 눌릴 때마다 매출 그래프가 요동치는 마법 같은 이름들을 차례로 소환해 봅니다. 변화무쌍한 씨에프 월드 속에서 광고주들이 가장 사랑한 열 명의 트로트 얼굴, 그 비밀스러운 순위를 낱낱이 파헤치는 시간. 시작은 잔잔하지만 끝은 폭풍처럼 몰아칠 것이니 볼륨을 살짝 높이는 걸 추천합니다. 십 위, 전유진 성장의 서사를 담은 권석. 먼저 등장하는 주인공은 신선한 물결을 일으키며 별표 별표 가능성 별표 별표이라는 키워드를 브랜드 심장 한복판에 꽂아 넣은 전유진입니다. 아직 이력이 길지 않다는 점이 오히려 플러스가 됐습니다. 완성형 스타를 향한 환호보다 성장 서사에 투자하려는 최신 트렌드를 타고 광고주는 그녀의 서툴만큼 맑은 진정성을 선제적으로 낚아챘습니다. 누리마을 감자탕 간판 위에 살포시 내려앉은 그녀의 미소는 팬덤을 들끓게 했고 먹방 인증이라는 자발적 캠페인이 대구부터 서울까지 식당 입구를 메웠습니다. 팬들은 감자탕 그릇을 들고 셀카를 남겼고 그 셀카는 다시 해시태그를 달고 번개처럼 퍼졌습니다. 아직 색이 꽉 물들지 않은 새벽빛 같은 목소리가 식품, 건강, 뷰티, 지역 브랜딩까지 폭넓게 스며들 준비를 마쳤으니 광고주 입장에선 함께 자라는 스토리를 만들 수 있는 최고의 권석입니다. 구 위, 정동원 국민손자의 멀티 주파수. 이어 무대에 올라서는 이름은 국민손자에서 광고계의 다크호스로 급물살을 탄 정동원입니다. 아이 같은 순수함 위에 어른 못지않은 깊이를 겹쳐 올린 기묘한 매력 덕분에 세대 구분 없는 호감도를 실현했습니다.
동원 참치를 비롯한 동원 에프앤비가 성동원 브랜드 동원이라는 동명인을 전면에 내세운 건 그야말로 신의 한 수였습니다. 별표 별표 정동원이 추천합니다. 별표 별표라는 내레이션이 나간 직후 마트 통조림 코너엔 동원 참치를 향한 장바구니 행렬이 끝도 없이 이어졌습니다. 팬덤은 지하철 광고판을 협찬으로 채우고 제품 리뷰 영상을 직접 편집해 올렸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움직임이 효도템, 어린이 간식, 싱글족 간단식이라는 전혀 다른 타겟들을 동시에 움직이는 멀티 주파수라는 점입니다. 정동원, 그 세 글자는 순수도 깊이도 모두 필요했던 광고계의 퍼즐의 히든 피스였습니다. 팔 위, 박지현 배우 아우라로 타겟 확장. 다음 타자는 무대에서 배우 아우라를 뿜어내는 박지현입니다. 첫눈에 들어오는 비주얼로 시선을 압도한 뒤 뒷맛처럼 남는 묵직한 음색으로 브랜드의 스토리를 한 번 더 각인시킵니다. 패션, 뷰티, 헬스케어 브랜드가 그에게 먼저 러브콜을 보내는 건 당연했습니다. 콜핑의 골프웨어를 입고 휘두른 스윙 한 방은 프리미엄 라인을 골퍼들의 장바구니로 꽂아 넣었고, 메디필 화보 영상은 별표 별표 남친 대신 박지현 별표 별표이라는 농담을 탄생시켰습니다. 깔끔하지만 딱딱하지 않고 젠틀하지만 지루하지 않은 그의 밸런스는 특정 연령층에 갇히지 않습니다. 브랜드에겐 타겟 확장이라는 어려운 숙제를 한 방에 풀어주는 고마운 해답지입니다. 칠 위, 장윤정 시간으로 증명된 브랜드 마스터키. 트로트의 역사를 논할 때 빠질 수 없는 이름, 장윤정은 별표 별표 시간으로 증명된 브랜드 마스터키 별표 별표입니다. 이십 년을 훌쩍 넘긴 광고 커리어가 증명하듯 그녀가 모델이 되면 제품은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일성건설, 원방도어, 천연케어, 닥터포헤어처럼 가족, 건강, 생활 키워드 중심의 브랜드는 장윤정의 일상을 보는 듯한 친근함 덕분에 쉽게 신뢰를 얻습니다. 십 년 넘는 장기 계약 사례까지 기록한 그녀의 안정성은 광고주에게 최고의 보험 증권입니다. 광고 속 대사 한마디보다 더 강력한 건 실제 방송에서 그녀가 보여준 성실함과 일관된 가치관, 그리고 늘 따뜻한 미소로 완성한 진정성입니다. 소비자는 장윤정도 쓴다는 마음으로 지갑을 열었고 그 신뢰의 수치를 브랜드는 연매출 그래프로 확인했습니다. 육 위, 김호중 포기하지 않는 삼의 진실된 목소리. 노래보다 길었던 무명의 시간을 정직한 서사로 갈아 끼운 김호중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십 년의 땀방울이 담긴 목소리는 브랜드가 갈망하던 진실이라는 보석과 딱 맞아떨어졌습니다. 화장품 브랜드 클리오는 이경빈 쿠션이라는 별명을 만들며 중년 여성 소비자 구매율을 두 배 이상 끌어올렸고 스토리텔링 영상은 시청자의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인생이라는 메시지는 삼성과 현대자동차 같은 대기업이 꿈꾸던 캠페인 가치와 일치하며 그의 이름을 대기업 대열에까지 새겼습니다. 광고의 본질이 사람이 가진 이야기를 전하는 것이라면 김호중은 그 스토리텔링의 완성형 모델임을 입증했습니다. 오 위 박서진 팬덤을 매출로 바꾸는 지갑 부대의 힘. 그리고 진정성을 무기로 팬덤 파워를 매출로 번역해낸 박서진. 장구치는 퍼포먼스만큼이나 묵직한 그의 팬클럽은 별표 별표 응원을 지갑으로 바꾸는 실전형 집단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건강 브랜드 닥터아나스와의 협업에서 구매 인증 릴레이가 쏟아졌고 지역 홍보대사로서 그의 이름을 딴 박서진로는 사천시의 지도를 바꿔버렸습니다. 화려하지 않은 대신 꾸준함을 내세운 박서진의 캐릭터는 한 번 쓰면 오래가는 모델을 찾는 브랜드에게 최적의 솔루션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마음을 얻는 사람이 물건도 판다는 명제를 스스로 입증했습니다. 사 위 영탁 에너지 부스터로 이미지 변신. 무대를 종횡무진하며 에너지라는 단어를 깨끗이 재정의한 영탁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예천양조와 손잡고 탄생한 영탁 막걸리는 이름 석자만으로 전국 편의점 진열대를 장악했고 펩시와의 컬래버 영상은 스파클링 음료에 트로트의 흥을 녹여 넣었습니다. 광고가 음악 뮤직비디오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능력, 그리고 소비자가 스스로 챌린지에 참여하도록 유도하는 마성의 웃음. 브랜드가 정체된 이미지를 깨고 싶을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활력 부스터가 바로 영탁입니다. 삼 위 송가인 가족형 신뢰 자산의 여왕. 여성 소비자 타겟의 최전선에서 절대적인 신뢰를 쌓은 송가인. 진도의 바람을 품은 듯 단단하고 깊은 목소리는 건강식품부터 뷰티, 지역 홍보까지 전천후로 날아다닙니다. 로얄 캐네디언 흑염소 기능성 샴푸 같은 제품은 그녀가 전면에 나선 순간 쓸 만한가에서 써야만 한다로 인식이 바뀌었습니다. 팬덤은 자신이 먼저 사용해본 후 생생한 후기를 에스엔에스에 올리며 완벽한 유지씨, User Generated Content, 마케팅을 만들어냈습니다. 브랜드에겐 엄마와 딸, 심지어 할머니 세대까지 관통하는 가족형 신뢰 자산을, 소비자에겐 내 가족이 써도 될까를 판단해주는 기준점이 되어준 셈입니다. 이 위 이찬원 따뜻한 연결을 창조하는 국민 아들. 모두의 친동생 같은 웃음이 따뜻한 연결을 창조하는 이찬원도 주목해야 합니다. 지에스 스물다섯 편스토랑 도시락과 김밥 버거 시리즈가 출시되자마자 편의점 판매량이 폭주했고 동화약품 맥스콘드로이틴 광고는 관절 건강 시장에 젊은 바람을 불어넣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내 아들이 추천하는 제품처럼 자연스러운 신뢰를 불러일으켰고 그 덕분에 재계약률은 상위권을 유지 중입니다. 광고주가 원하는 건 잠깐 반짝이는 인기가 아닌 관계 지속성인데 이찬원은 소비자와 브랜드 사이에 따뜻한 다리를 놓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일 위 임영웅 리스크 제로 광고계의 황제. 마지막으로 광고주의 절대 신뢰라는 왕관을 독차지한 이름, 바로 임영웅입니다. 논란 없이 궤도를 유지하며 한 걸음씩 팬덤을 다져온 그는 브랜드 입장에서 리스크 제로에 가까운 드문 보석입니다. 청호나이스 광고 론칭 팔 일 만에 신규 회원 이만 명, 매출 이십오 퍼센트 상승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하나금융그룹 캠페인은 조회수보다 더 직접적인 계좌 개설 증가로 환산되었고, 제주 삼다수는 그 이름 하나로 프리미엄 수질 이미지를 단숨에 끌어올렸습니다. 그의 로고송이 흘러나오면 소비자는 이미 반쯤 구매를 결심한 상태가 됩니다. 임영웅은 단순한 모델이 아니라 브랜드의 자산 가치까지 끌어올리는 별표 별표 광고계의 황제 별표 별표로 통합니다. 제품의 품격을 얹고 소비자에게는 남다른 스토리를 선물하며 광고주는 손익계산서를 열어놓고 미소 짓게 만듭니다. 이렇게 열 명의 이름이 입에서 입으로 흘러가며 브랜드는 신뢰를, 팬덤은 열정을, 소비자는 만족을 얻었습니다. 트로트라는 무대 위에서 익힌 호흡이 광고판에서도 완벽히 통한다는 사실이 증명된 순간 음악은 더 이상 음표로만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한 소절이 음료의 탄산을, 신용카드의 따뜻함을, 도시락의 엄마 손맛을, 화장품의 꽃잎을 불어넣는 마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법의 정점에는 사람 냄새 나는 목소리를 가진 이들이 서 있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이 티비 리모컨을 누르거나 휴대폰 광고를 스킵하려다 잠시 멈칫한다면 화면 너머에서 반짝이는 그 눈웃음과 선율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브랜드를 움직이는 진짜 힘입니다. 광고판 한복판이 점점 더 커다란 컬러풀 스테이지로 변해가는 요즘, 브랜드들이 탑스타를 찾는 기준도 달라졌다. 이젠 단순히 얼굴이 잘 알려졌느냐보다 별표 별표 이 사람이 진짜 내 얘기를 대신해 줄 수 있느냐 별표 별표가 더 중요해졌다. 그리고 그 역할을 가장 찰떡같이 소화해내는 분야가 다름 아닌 트로트 신, 신, 들이다. 사랑하는 음악과 팬덤의 열기를 그대로 들고 와 매출 그래프라는 새로운 악보에 음표를 찍어주는 이들의 힘은 상상을 훌쩍 뛰어넘는다. 막걸리부터 은행, 지역 특산물, 자동차, 화장품까지 이들의 이름이 붙으면 상품은 곧바로 찐이라는 태그를 달고 에스엔에스를 폭주한다. 덕분에 광고주의 레이더망엔 어느새 별표 별표 트로트 스타 인덱스 별표 별표라는 별도의 카테고리가 생겼고 지금 이 순간도 가장 핫한 목소리를 선점하려는 경쟁은 치열하다. 과연 노래 한 곡으로 브랜드의 운명을 뒤바꿔 놓은 주인공은 누구일까? 지금부터 조용히 이어폰을 꽂고 숫자 버튼이 눌릴 때마다 매출 그래프가 요동치는 마법 같은 이름들을 차례로 소환해본다. 변화무쌍한 씨에프 월드 속에서 광고주들이 가장 사랑한 열 명의 트로트 얼굴, 그 비밀스러운 순위를 낱낱이 파헤치는 시간.
시작은 잔잔하지만 끝은 폭풍처럼 몰아칠 것이니 볼륨을 살짝 높이는 걸 추천한다. 일. 전유진, 성장 서사에 투자하는 원석. 먼저 등장하는 주인공은 신선한 물결을 일으키며 가능성이라는 키워드 두 글자를 브랜드 심장 한복판에 꽂아 넣은 전유진이다. 아직 이력이 길지 않다는 점이 오히려 플러스가 됐다. 완성형 스타를 향한 환호보다 성장 서사에 투자하려는 최신 트렌드를 타고 광고주는 그녀의 서툴만큼 맑은 진정성을 선제적으로 낚았다. 누리마을 감자탕 간판 위에 살포시 내려앉은 그녀의 미소는 팬덤을 들끓게 했고 먹방 인증이라는 자발적 캠페인이 대구부터 서울까지 식당 입구를 메웠다. 팬들은 감자탕 그릇을 들고 셀카를 남겼고 그 셀카는 다시 해시태그를 달고 번개처럼 퍼졌다. 아직 때가 꽉 물들지 않은 새벽빛 같은 목소리가 식품, 건강, 뷰티, 지역 브랜딩까지 폭넓게 스며들 준비를 마쳤으니 광고주 입장에선 함께 자라는 스토리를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원석이다. 이. 정동원, 국민손자에서 광고계 다크호스로. 이어 무대에 올라서는 이름은 국민손자에서 광고계의 다크호스로 급물살을 탄 정동원이다. 아이 같은 순수함 위에 어른 못지않은 깊이를 겹쳐 올린 기묘한 매력 덕분에 세대 구분 없는 호감도를 실현했다. 동원 참치를 비롯한 동원 에프앤드비가 성동원, 브랜드 동원이라는 동명이인을 전면에 내세운 건 그야말로 신의 한 수. 정동원이 추천합니다 라는 내레이션이 나간 직후 마트 통조림 코너엔 동원 참치를 향한 장바구니 행렬이 끝도 없이 이어졌다. 팬덤은 지하철 광고판을 삽화로 채우고 제품 리뷰 영상을 직접 편집해 올렸다. 재미있는 사실은 이 움직임이 효도템, 어린이 간식, 싱글족 간단식이라는 전혀 다른 타깃들을 동시에 움직이는 멀티 주파수라는 점. 정동원. 그 세 글자는 순수도 깊이도 모두 필요했던 광고계의 퍼즐에 숨겨진 피스였다. 삼. 박지현, 무대 위 배우 아우라, 브랜드 타깃 확장. 다음 타자는 무대에서 배우 아우라를 품은 박지현이다. 첫눈에 들어오는 비주얼로 시선을 압도한 뒤 뒷맛처럼 남는 묵직한 음색으로 브랜드의 스토리를 한 번 더 각인한다. 패션, 뷰티, 헬스케어 브랜드가 그에게 먼저 러브콜을 보내는 건 당연했다. 콜핑의 골프웨어를 입고 휘두른 스윙 한 방은 프리미엄 라인을 골퍼들의 장바구니로 꽂아 넣었고 메디필 화보 영상은 남친 대신 박지현이라는 농담을 탄생시켰다. 깔끔하지만 딱딱하지 않고 젠틀하지만 지루하지 않은 그의 밸런스는 특정 연령층에 갇히지 않는다.
브랜드에겐 타깃 확장이라는 어려운 숙제를 한방에 풀어주는 고마운 해답지다. 사. 장윤정, 시간으로 증명된 브랜드 마스터키. 트로트의 역사를 논할 때 빠질 수 없는 이름. 장윤정은 시간으로 증명된 브랜드 마스터키다. 이십 년을 훌쩍 넘긴 광고 커리어가 증명하듯 그녀가 모델이 되면 제품은 설명이 필요 없다. 일성건설, 원방도어, 천호엔케어, 닥터포헤어처럼 가족, 건강, 생활 키워드 중심의 브랜드는 장윤정의 일상을 보는 듯한 친근함 덕분에 쉽게 신뢰를 얻는다. 십 년 넘는 장기 계약 사례까지 기록한 그녀의 안정성은 광고주에게 최고의 보험 증권이다. 광고 속 대사 한마디보다 더 강력한 건 실제 방송에서 그녀가 보여준 성실함과 일관된 가치관, 그리고 늘 따뜻한 미소로 완성한 진정성이다. 소비자는 장윤정도 쓴다는 마음으로 지갑을 열었고 그 신뢰의 수치를 브랜드는 연매출 그래프로 확인했다. 오. 김희재, 무명에서 스타로, 진실된 스토리텔링의 힘. 노래보다 길었던 무명의 시간을 정직한 서사로 갈아 끼운 김희재 역시 빼놓을 수 없다. 이십 년의 땀방울이 담긴 목소리는 브랜드가 갈망하던 진실이라는 보석과 딱 맞아떨어졌다. 화장품 브랜드 클리오는 희재 쿠션이라는 별명을 만들며 중년 여성 소비자 구매율을 두 배 이상 끌어올렸고 스토리텔링 영상은 시청자의 눈시울을 적셨다. 포기하지 않는 인생지라는 메시지는 삼성과 현대자동차가 꿈꾸던 캠페인 가치와 맞아떨어져 대기업 대열에까지 그의 이름을 새겼다. 광고의 본질이 사람이 가진 이야기를 전하는 것이라면 김희재는 그 스토리텔링의 완성형 모델임을 입증했다. 육. 박서진, 진정성과 팬덤 파워로 매출을 견인하다. 그리고 진정성을 무기로 팬덤 파워를 매출로 번역해낸 박서진. 장구치는 퍼포먼스만큼이나 묵직한 그의 팬클럽은 응원을 지갑으로 바꾸는 실전형 집단이었다. 건강 브랜드 닥터 아나스와의 협업에서 구매 인증 릴레이가 쏟아졌고 지역 홍보대사로서 그의 이름을 딴 박서진로는 사천시 지도를 바꿔버렸다. 화려하지 않은 대신 꾸준함을 내세운 박서진의 캐릭터는 한 번 쓰면 오래가는 모델을 찾는 브랜드에게 최적의 솔루션이었다. 무엇보다 별표 별표 마음을 얻는 사람이 물건도 판다 별표 별표는 명제를 스스로 입증했다. 칠. 영탁, 에너지 넘치는 활력 부스터. 무대를 종횡무진하며 에너지라는 단어를 깨끗이 재정의한 영탁도 빼놓을 수 없다. 예천양조와 손잡고 탄생한 영탁 막걸리는 이름 석자만으로 전국 편의점 진열대를 장악했고 펩시와의 컬래버 영상은 스파클링 음료에 트로트의 흥을 녹여넣었다. 광고가 음악 뮤직비디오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능력, 그리고 소비자가 스스로 챌린지에 참여하도록 유도하는 마성의 웃음. 브랜드가 정체된 이미지를 깨고 싶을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활력 부스터가 바로 영탁이다.
팔. 송가인, 여성 소비자 신뢰의 상징. 여성 소비자 타깃의 최전선에서 절대적인 신뢰를 쌓은 송가인. 진도의 바람을 품은 듯 단단하고 깊은 목소리는 건강식품부터 뷰티, 지역 홍보까지 전천후로 날아다닌다. 로얄 캐네디언 흑염소 기능성 샴푸 같은 제품은 그녀가 전면에 나선 순간 쓸 만한가에서 써야만 한다로 인식이 바뀌었다. 팬덤은 자신이 먼저 사용해본 후 생생한 후기를 에스엔에스에 올리며 완벽한 유지씨, User Generated Content, 마케팅을 만들어냈다. 브랜드에겐 엄마와 딸, 심지어 할머니 세대까지 관통하는 가족형 신뢰 자산을, 소비자에겐 내 가족이 써도 될까를 판단해주는 기준점이 되어준 셈이다. 구. 이찬원, 따뜻한 연결을 창조하는 국민 동생. 모두의 친동생 같은 웃음이 따뜻한 연결을 창조하는 이찬원도 주목해야 한다. 지에스 이십오 편스토랑 도시락과 김밥 버거 시리즈가 출시되자마자 편의점 판매량이 폭주했고, 동화약품 맥스콘드로이틴 광고는 관절 건강 시장에 젊은 바람을 불어넣었다. 그의 얼굴은 내 아들이 추천하는 제품처럼 자연스럽게 신뢰를 불러일으켰고, 그 덕분에 재계약률은 상위권을 유지 중이다. 광고주가 원하는 건 잠깐 반짝이는 인기가 아닌 관계 지속성인데, 이찬원은 소비자와 브랜드 사이에 따뜻한 다리를 놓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있다. 십. 임영웅, 광고주의 절대 신뢰, 브랜드 자산 가치 상승의 황제. 마지막으로 광고주의 절대 신뢰라는 왕관을 독차지한 이름, 임영웅. 논란 없이 궤도를 유지하며 한 걸음씩 팬덤을 다져온 그는 브랜드 입장에서 리스크 제로의 드문 보석이다. 청호나이스 광고 론칭 팔 일 만에 신규 회원 이만 명, 매출 이십오 퍼센트 상승은 시작일 뿐 하나금융그룹 캠페인은 조회수보다 더 직접적인 계좌 개설 증가로 환산되었고, 제주삼다수는 그 이름 하나로 프리미엄 수질 이미지를 단숨에 끌어올렸다. 그의 로고송이 흘러나오면 소비자는 이미 반쯤 구매를 결심한 상태가 된다. 임영웅은 단순한 모델이 아니라 브랜드의 자산 가치까지 끌어올리는 광고계의 황제로 통한다. 제품의 품격을 얹고 소비자에겐 남다른 스토리를 선물하며 광고주는 손익계산서를 열어놓고 미소 짓게 만든다. 트로트 스타가 바꾼 광고의 지형, 진정성과 공감의 시대. 이렇게 열 명의 이름이 입에서 입으로 흘러가며 브랜드는 신뢰를, 팬덤은 열정을, 소비자는 만족을 얻었다. 트로트라는 무대 위에서 익힌 호흡이 광고판에서도 완벽히 통한다는 사실이 증명된 순간 음악은 더 이상 음표로만 존재하지 않았다. 한 소절이 음료의 탄산을, 신용카드의 따뜻함을, 도시락의 엄마 손맛을, 화장품의 꽃잎을 불어넣는 마법이 되었다.
그리고 그 마법의 정점엔 사랑 냄새 나는 목소리를 가진 이들이 서 있다. 당신이 만약 광고주라면 이 트로트 스타들 중 어떤 스타를 어떤 제품의 모델로 가장 먼저 발탁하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